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엑스알피고요. 오늘 날짜 오월 십팔일 현재 시간 십오 시 삼십 분 지나고 있고요. 미국은 새벽 두 시 반을 워싱턴 기준으로 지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리플 가격 삼천삼백칠십사 원 오 원, 전일 대비 영 점 팔 퍼센트 상승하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삼천삼백팔십오 원, 저가는 삼천삼백사십일 원, 거래량 조금 많이 떨어졌고요. 거래대금 또한 조금 떨어졌는데 이제 곧 있으면 기대 심리가 폭등할 만한 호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씨엠이 선물 상장이 이제 며칠, 몇 시간 안 남았습니다. 며칠이 아니죠. 몇 시간 안 남은 상황이고, 지금 뭐 다른 호재들도 많이 많이 나오고 있고, 일단 삼 일 동안 행보를 했으니까 이제 움직일 때가 됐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뭐 업비트 기준 엑스알피 거래대금 일 위 굳건하게 지켜가면서 상승 도모하고 있고요. 일단 뭐 기각 당하고 나서 이제 여러 가지 분석이 나오면서 리플에게 좀 더 유리한 상황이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면서 가격은 다시 회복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씨엠이 선물과 이십일 일, 이십사 일 선물 이티에프 관련 이제 터틀 캐피탈과 프로셰어즈 선물 이티에프 이제 출시가 또 다가오면서 기대 심리 끌어올리고 있고, 지금 요거 때문이라도 지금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더 높아지면서 지금 기대감 많이 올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가격대 나쁘지 않으니까요. 요거 활용하시면서 지금 매수 준비해 보신다면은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많은 얘기 나누시고 타이밍 잡고 진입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제작하는 김반장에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굉장히 큰 비타민 같은 존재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난주부터 제가 추천드렸던 헤데라와 아발란체 지금 십 퍼센트와 십육 퍼센트 정도 수익 가져가고 있고, 이제 아직 알트코인 시즌이 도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가로 매수할 수 있는 코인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추천을 드린 거고요. 중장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코인 위주로 지금 추천드렸고요. 급등 코인과 단타 추천도 제가 지속적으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유방 들어오셔서 김반장과 함께 많은 얘기 나눠보신다면은, 어, 타이밍 잡고 어, 진입할 수 있는 구간들 많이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공포지수와 탐욕지수 한번 보고 가시겠는데요. 지금 이제 조금 다, 다 양봉 전환했고요. 지금 비트코인 십만 삼천사백사십 달러, 이더리움 이천오백 달러, 뭐 솔라나 백육십구 달러, 지금 엑스알피 이 점 삼칠 달러 달리면서 공포와 탐욕 수준도 지금 탐욕 수준 밑으로 조금 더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고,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이십삼 포인트로 비트코인 시즌에 더 가깝다라고 지금 표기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알트코인을 아직 매수, 저가 매수하지 못하신 분들에게는 마지막 찬스가 될 수 있는, 어, 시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비트코인 dominance 육십이 점 오 퍼센트로 굉장히 큰 지배력 보여주고 있지만 이 지배력은 점차 점차 지금 세력을 잃고 있다라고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알트코인 시즌 오게 되면은 진짜 많은 수익 가져갈 수 있게끔 저는 중장기적 코인들 많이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김반장과 함께 타이밍 잡고 진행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해외 차트 잠깐 보시면요. 지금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알에스아이도 오십사 점 이일 포인트로 잘 흘러가고 있고요. 지금 뭐 볼리저 밴드 상단 이 점 오구 달러 달리면서 오구 달러 위치에 있고, 지금 가격은 이 점 삼칠 달러 달리면서 볼리저 밴드 상단을 향해 잘 가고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어, 알에스아이가 밑으로 가지 않고 위로 가고 있다는 것 자체가 고무적이니까요. 요런 거 활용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실시간 매수 지도 보시면요. 지금 미국과 한국 그리고 지금 유럽, 일본 순으로 좀 많은 수량 유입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유럽도 조금 잠깐 침체기에 들어갔는데 이거 다시 이제 boom up 되면서 가격 끌어올릴 것이다 라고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갑자기 유럽이 갑자기 뚝 떨어졌네요. 이제 일본이 좀 더 개인 투자자들의 소부 물량들이 더 많이 유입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아, 유럽이 이제 다시 들어오기 시작하네요. 이렇게 <laughs> 실시간이다 보니까 한 번씩 방송할 때마다 이렇게 놀랄 때가 많아서 <laughs> 어, 어이가 없네요. 네. 자, 한국만 딱 찍어서 보시면요. 지금 비트코인, 엑스알피, 카르다노, 지금 이더리움, 뭐, 봉크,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많이 유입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트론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 에이다도 지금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봉크와 도지, 페페, 시바이누, 이렇게 밈코인들도 많이 들어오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지금 뭐 많은 코인들 유입되고 있지만 엑스알피가 단연적으로 굉장히 큰 금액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점, 지금 기대 심리가 크게 움직이고 있다는 점, 요거 지금 비트코인이 칠천만 원인데 지금 엑스알피가 이억 사천, 이억 칠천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요런 거 잘 활용해 보시면 어 진짜 이렇게 실시간 정보가 이렇게 필요한 거니까요. 요런 거 정보 하나씩 하나씩 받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뭐 제가 기사를 읽어드리는 것보다는 저희 김 실장이 읽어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으니까요. 김 실장한테 바톤 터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 실장입니다. 오늘 기사 세 가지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장에 리플 효과 온다. 엑스알피 반등 폭발 직전. 두 번째, 오월 십구일 엑스알피 선물 이티에프 출격, 비트코인 이더리움 넘을 수 있을까? 세 번째, 엑스알피 억눌림 해소 임박, 판도라 상자 곧 열릴 것. 이렇게 세 가지 기사 읽어보기 전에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어요. 더보기 누르시면 링크가 나옵니다. 그럼 이런 설문지 나오는데요. 양식에 맞게 작성 후 제출 눌러주시면 김반장님이 확인 후 바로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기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입니다. 시장에 리플 효과 온다. 엑스알피 반등 폭발 직전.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케이프에 따르면 최근 하락세를 겪은 엑스알피, 엑스알피, 리플이 반등 신호를 보이며 시장의 관심을 끌고 있다. 특히 암호화폐 거래소 비트맥스가 리플 관련 중대 발표를 예고하면서 엑스알피 가격 상승 기대감이 급격히 높아지고 있다. 비트맥스는 공식 X 계정을 통해 시장에 리플 효과 ripple effect를 줄 발표가 있다며 리플 계정을 태그하고 투자자들에게 주목할 것을 당부했다. 정확한 내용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일부에서는 비트맥스가 엑스알피에 토큰을 지원하거나 리플과의 협약을 체결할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다. 기술적으로도 엑스알피는 단기 반등이 예상되고 있다. 분석가 알리 차트는 티디 시퀀셜 지표를 근거로 엑스알피가 전형적인 반등 패턴을 나타내고 있다고 설명했다. 최근 하락세에도 불구하고 이 지표는 단기 추세 반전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다. 또한 십구일 예정된 씨엠이 엑스알피 선물 이티에프 상장 역시 강력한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다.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지연되고 있는 가운데 이번 선물 이티에프는 유동성 확대와 동시에 에스이씨의 규제 완화를 압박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온다. 특히 알엘유에스디 유입과 지엔아이유에스 법안 통과 가능성까지 더해지며 낙관적인 시선이 확산 중이다. 엑스알피는 최근 에스이씨와의 공동 합의안 기각으로 오 퍼센트 이상 하락했지만 코인마켓캡 기준 투자자 심리 지표는 긍정 비율이 팔십팔 퍼센트에 달한다. 현재 엑스알피는 이 점 삼오 달러로 이십사 시간 기준 약 일 퍼센트 상승했으며 주간 기준으로는 약 이 퍼센트 하락한 상태다. 하지만 비트맥스 발표와 선물 상장을 계기로 단기 세 달러 돌파도 가능하다는 전망이 나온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오월 십구일 엑스알피 선물 이티에프 출격, 비트코인 이더리움 넘을 수 있을까?
엑스알피 엑스알피 선물 이티에프가 오는 오월 십구일 정식 출시된다. 투자자들의 관심은 이 이티에프가 비트코인 비티씨와 이더리움 이티에이치 선물 이티에프의 첫날 성과를 뛰어넘을 수 있을지에 집중되고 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현실적 한계를 지적하며 기대치를 조정할 필요가 있다고 분석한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게이프에 따르면 글로벌 파생상품 거래소 씨엠이 그룹은 엑스알피를 기반으로 한 선물 이티에프를 오월 십구일 출시한다고 밝혔다. 이번 상품은 이천오백 엑스알피와 오만 엑스알피 두 가지 계약 규모로 거래되며 씨엠이 씨에프 엑스알피 달러 기준 환율을 바탕으로 운영된다. 씨엠이 측은 기관과 개인 투자자들의 수요 증가에 맞춰 리스크 관리를 위한 규제, 상품 개발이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이번 선물 이티에프 출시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의 현물 엑스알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에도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된다. 예측시장 폴리마켓 폴리마켓에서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승인 확률은 팔십삼 퍼센트까지 상승했으며 오는 유월 십칠일 프랭클린 템플턴 프랭클린 템플턴이 제출한 현물 엑스알피 이티에프 승인 여부가 결정될 예정이다. 다만 엑스알피 선물 이티에프가 비티씨 및 이티에이치 선물 이티에프와 같은 성과를 내기는 쉽지 않을 전망이다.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 비아이티오는 첫날 거래량 십억 달러, 초기 순자산 오억 칠천만 달러를 기록했으며 이더리움 삼 종 선물 이티에프는 첫날 거래량 백구십이만 달러, 초기 순자산 이천만 달러를 기록했다. 반면 엑스알피는 시가총액과 거래량 측면에서 두 자산에 비해 열세를 보인다. 에이아이 분석에 따르면 엑스알피 선물 이티에프의 첫날 거래량은 약 육천만 달러, 초기 순자산은 삼천오백만 달러 수준으로 예상된다. 이는 비티씨와 이티에이치 대비 제한적인 성과지만 신규 유동성 유입과 시장 심리 개선에는 긍정적일 것으로 평가된다. 특히 기존 이베 레버리지 엑스알피 이티에프 엑스엑스알피의 성과와 비교할 때도 비슷한 흐름이 예상된다. 결국 이번 엑스알피 선물 이티에프 출시는 현물 이티에프 승인을 위한 디딤돌로서의 의미가 더 크다. 투자자들의 진정한 관심은 현물 엑스알피 이티에프에 집중되어 있으며 향후 규제 당국의 결정이 시장 분위기를 좌우할 것으로 보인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엑스알피 억눌림 해소 임박, 판도라 상자 곧 열릴 것. 암호화폐 전문 매체 더 크립토베이직에 따르면 엑스알피 커뮤니티의 대표적 분석가는 머지않아 엑스알피를 억누르던 모든 요소가 사라질 것이라며 엑스알피의 본격적인 가치 상승을 예고했다. 그는 리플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의 소송 종결이 가까워지며 억제 요인이 해소될 것이라고 강조했다. 엑스알피는 이천이십사 년 말 두 달러를 돌파하는 급등세를 보였지만 다시 두 달러 부근에서 강한 저항에 부딪히며 억눌린 가격 흐름을 보이고 있다. 이와 같은 억제론은 과거 영 점 오 달러 박스권에 갇혀있던 시절에도 제기됐던 바 있다.
커뮤니티 계정 올싱즈 엑스알피는 최근 이와 같은 억제 요인들이 곧 사라질 것이라 주장하며 특히 소송 종결이 엑스알피의 발목을 잡고 있는 핵심 변수임을 지적했다. 앞서 미국 뉴욕 남부지방법원의 아날리사 토레스 ANALISA 토레즈 판사는 리플과 에스이씨가 제출한 공동 합의 요청을 절차상 문제로 반려한 바 있다. 양측은 재접수 절차를 거쳐야 하는 상황이지만 소송 종결이 임박한 것은 분명하다는 것이 커뮤니티의 중론이다. 엑스알피의 가격 향방이 결국 유틸리티 유틸리티, 즉 실질적 활용성에 따라 결정될 것이라 전망했다. 그는 특히 결제와 자산 토큰화 분야에서 엑스알피가 중추적 역할을 맡을 것이라는 분석을 공유했다. 토큰화 시장은 이천삼십삼 년까지 십팔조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와 함께 엑스알피가 스위프트 에스더블유아이에프티의 국제송금 시장 점유율을 일부 대체할 수 있다는 기대도 높다. 이러한 전망이 현실화될 경우 엑스알피 가격은 쉰 달러, 백 달러, 심지어 천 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는 낙관론이 커뮤니티 내에서 제기되고 있다. 이러한 가격 목표가 단기 급등으로 실현될지 아니면 장기적이고 점진적인 상승 흐름으로 나타날지는 아직 불확실하다고 덧붙였다. 그는 판도라의 상자가 곧 열릴 것이라며 엑스알피의 진정한 평가가 곧 드러날 것임을 시사했다. 이렇게 준비한 기사 모두 읽어드렸습니다. 김 반장님 나와주세요.
김 실장 얘기 잘 들으셨나요? <laughs> 자, 마지막으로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요 설문지 하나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태그해 주시고 양식에 맞게 작성해 주신 후에 제출 눌러주시면요. 김반장이 확인 후에 바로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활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김반장 공유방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들 알고 계시죠? 들어오셔서 실시간 정보, 실시간 이슈, 그리고 실시간 대처 활용하시면서 수익 안전하게 지켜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플러스 김반장의 급등 코인과 단타 추천 활용하시면서 용돈 및 시드머니 잘 벌어가시면서 중장기적으로 추천해드리는 코인들 매수하시면서 수익 더 극대화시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기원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부자 되는 그날까지 김반장은 열심히 서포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유방에서 뵙겠습니다.